전화하고 들어.
그렇게 들고 다녀?
음. 산, 산탈 때도 이렇게 들고 다녀. <laughs> 비 오는 날에도 이렇게 들고 다녀.
저기 메인 저 저쪽 가야 되나?
당연하지.
이거 크게 두 개?
진짜?
기다려,
남원인가?
어. 강원급제요.
장어 먹지.
오, 멋있는데요.
대충 내 다닥다닥 했네. 엄청 많이.
어떻게 이렇게 다닥다닥 지어졌지?
응.
나는 그냥 이렇게
와, 진짜 손끝 차이로.
나는 그냥 이렇게
와, 진짜 손끝 차이로 안 들어갔다.
응. 근데, 이거 봐봐.
손끝 차이로 못 들어갔다.
응. 저, 저 가운데다 집어넣어야 돼. 에이, 튀어나와 버리네.
하, 동그란 데도 못 들어갔네.
예. 예.
뭐요? 그, 그. 귀 탁 맞아서 들어오게.
<laughs>
예쁜 사람.
아니, 그 한옥이 나중에 십 년 지나고 이십 년 지나고 나이 먹으면 나무가 이렇게 돼.
음,
지금 이거는 엄청 오래됐지.
여기는 오래됐어. 저렇게 터지는 거 봐봐. 터지잖아, 날라와.
멋있네.
한 번씩 여기. 춘향.
됐다. 이거는 껍질이 다 벗겨져.
배롱나무?
백일홍, 백일홍,
백일홍.
배롱나무도 하고 백일홍이라고도 하고.
백. 아, 또 나무 두꺼운 거 봐.
엄청 좋네.
이게 느릅나무야. 이게? 어? 넘어가서 엄청 넘어오네.
진짜 싸네. 떠밀려 가겠네.
그, 얼마나 큰 걸까, 저거?
성화?
보는 거지.
한 일 미터 되나?
응. 얼마? 어. 거북이 비단이네.
저 사진 찍, 사진 찍으려고 오나 봐.
깨작깨작깨작 오네. 어?
저 찍어달라고.
뭐 달라고.
아.
있는 거지.
뭐, 저 아빠 아니야?
맞아.
저기?
어디?
혼자 저기 돌아다니는.
또, 또 혼자 저러고 댕겨. <laughs>
먹이를 찾아 산기슭을 어슬렁거리는 하이에나를 본 일이 있는가? 짐승의 썩은 고기만을 찾아다니는 산기슭의 하이에나. 나는 하이에나가 아니라 표범이고 싶다.
관청이?
어, 여기. 오늘아, 코 놀자. 사랑, 사랑.
뭐 하는 거야?
찍지 마.
아, 저 별거 없네.
왜? 쭈빼기. 뭐 하는 거야? 어, <laughs> 뭐 고기 좀 봐. 저 몰려갖고. 아, 저기 뭐 주, 뭐 주니까 본다.
먹이 주니까.
응, 징, 징그러.
떨어질랐나?
얇고 얇고.